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요일에 이렇게 우리 매니저분들께서 고생을 해주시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아니 요새 뭐 유미 씨 장난 아닙니다. 제가 유미 씨 SNS를 보게 되면 뭐 김해, 구리, 단양 지금 뭐 전국 투어를 하고 계고 오늘 뭐 마산까지.
그렇죠. 요즘에 이제 코로나도 많이 없어졌다고 할 수는 없지만 많이 좀 이제 사회적으로 괜찮아져서 공연들이 조금씩 있기 시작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신곡도 나왔고 많이 많이 불러주셔서 감사하죠.
확실히 좀 전과 비교하면 좀 달라진 뭐 위상이라든지 인기 좀 실감하세요. 어때요?
그래도 옛날에는 소명딸이다. <laughs> 소명딸이다 이랬는데 지금은 소유미인가?
<laughs>
이렇게 가끔 해주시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네.
사실 원래 소명 씨께서 워낙 이제 또 많은 분들에게 대중화가 돼 있기 때문에 유미 씨가 참 스스로도 좀 속상해 아닌 좀 속상해 했던 것 같은데, 저는 그때 이제 유미 씨와 교통방송 프로그램에서 알랑가 몰라로 이제 함께 했는데 이번에는 또 평생 직장.
네.
여러분 평생 직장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? 유미 씨 괜찮으면 그 후렴구 부분 한 번만 더 해볼까? 평생 직장?
너에게 1년 365일 출근할 거야.
박수!
퇴근 없이 매일매일 야근할 거야. 안아줄 거야. 지켜줄 거야. 사랑할 거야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라이브 너무 좋다. 여러분들.